조국혁신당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박은정 후보와 조국 후보를 비례대표 후보 1번과 2번으로 추천하기로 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15일 비례대표 최종 후보 20명을 발표한 데 이어 17일과 18일 양일에 거쳐 온라인 투표를 통해 최종 순번을 확정했습니다. 비례대표 후보자 순번입니다. 1번 박은정 후보, 2번 조국 후보, 3번 이해민 후보, 4번 신장식 후보, 5번 김선민 후보, 6번 김준형 후보, 7번 김재원 후보, 8번 황운하 후보, 9번 정춘생 후보, 10번 차규근 후보, 11번 강경숙 후보, 12번 서왕진 후보, 13번 백선희 후보, 14번 김영현 후보, 15번 이숙윤 후보, 16번 정상진 후보, 17번 남지은 후보, 18번 서용선 후보, 19번 양소영 후보, 20번 신상훈 후보. 임유원 선거관리위원장은 조국 혁신당을 향한 당원과 국민참여선거인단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모든 여론조사에서 조국 혁신당에 대한 정당 지지율은 상승 추세로 나타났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